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총 네 가지 제품이에요. 어떤 제품들이냐? 바로 얼마 전에 누적 판매액 구천억, 구천억을 돌파한 계절가전의 명가 일월, 일월에서 나온 여름 상품 네 가지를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제품들이 있냐? 첫 번째로 우리 냉풍기, 냉풍기가 있고요. 두 번째로 한 달도 되지 않은 신상품 제니스 선풍기가 있고요. 세 번째로 쿨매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스킹 냉수매트까지 해가지고 총 네 가지 상품, 네 가지 상품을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에 냉풍기를 가장 먼저 소개시켜드릴 거예요. 이 냉풍기 같은 경우에는 선풍기와 에어컨의 중간 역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선풍기 같은 경우는 실내에 있는 공기를 흡입을 해가지고 앞으로 쫙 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실내 공기를 순환할 뿐만 아니라 그 바람을 우리 신체에 직접적으로 닿게 해가지고 체온을 어느 정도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선풍기라면은, 우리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실내 공기를 흡입을 합니다. 근데 그대로 앞으로 쭉 내뱉어주는 게 아니라 실내 공기를 흡입을 해가지고 안쪽에 있는 냉매가스, 이 냉매가스를 이용해서 급속 냉각, 냉각을 시켜가지고 바람을 뿜어내준단 말이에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똑같이 실내 공기를 빨아들이고 냉각을 시켜주는데, 우리 에어컨처럼 냉매가스를 이용한 냉각이 아니라 물, 물을 이용한 폭포수 냉각 방식을 이용한 냉각, 폭포수 냉각 방식을 이용해서 냉각을 시켜주기 때문에 우리 신체 직접적으로 바람, 바람을 맞아도 냉방병을 걱정할 필요가 없는 제품이 이 제품이라고 거듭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물을 이용해서 냉각을 해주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뒤편 아래쪽을 보시면 지금 여기 물통 있는 거 보이시죠? 이 물통에 물을 넣으시면 돼요. 물만 넣냐? 그건 또 아닙니다. 일단 물을 여기 보시면 눈금이 있어요. 이 눈금에 맞춰서 넣어주시면 돼요. 이 눈금에 맞춰서 넣어주시면 되고, 보시면 안쪽에 냉매팩이 있습니다. 저희가 보내드리는 냉매팩만 사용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안에 공간이 정말 넓다 보니까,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저희가 드리는 냉매팩 뿐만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가지고 계신 냉장식품 혹은 냉동식품 구매하면 같이 딸려오는 그 냉, 아이스팩, 그 아이스팩 넣고 사용하셔도 되는 제품이 이 제품인데, 어떤 원리로 냉각을 시켜주냐? 자, 차가워진 물이 어디로 가냐? 여기 위에 상부 쪽으로 올라와요. 상부 쪽으로 올라와서 우리 필터 쪽으로 쭉 떨어져요, 물이. 보시면은 필터가 일중 필터가 아니라 이중 필터예요. 보시면 겉에 필터가 하나가 있고요. 우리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초록색 필터 보이시죠? 초록색 종이 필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중 필터인데 여기 안쪽에 있는 종이 필터 쪽으로 물을 떨어뜨려줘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죠? 이 종이 필터가 냉각이 되겠죠. 물을 이용해서. 그러면 실내에 있는 뜨거운 공기, 따뜻한 공기가 이 필터를 통과합니다. 냉각이 된 종이 필터를 통과하면서 열을 뺏겨요. 그래서 차가운 바람으로 변환이 돼요.
차가운 바람이 변환이 되고 안쪽에 있는 팬이 그 바람을 앞으로 쫙 뿜어내주기 때문에 시원하게 우리 신체뿐만이 아니라 실내 공기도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친구가 이 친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제 종이 필터를 적시고 남은 물, 종이 필터를 적시면서 어느 정도 따뜻해진 물은 다시 또 내려가요. 이 물통으로. 다시 물통으로 내려가가지고 안쪽에 있는 냉매팩을 만나면서 다시 시원하게 변환이 됩니다. 전력 소모량도 낮아요. 단 육십오 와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전력 소모량이 낮다 보니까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게 바람이 약할 거라라는 걱정을 많이 하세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저희가 안에, 안에 터보팬을 장착을 해놨어요. 터보팬이 장착이 돼 있다 보니까 소음에 대해서도 정말 걱정을 많이 하세요. 소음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뭐냐면은 저희가 소음 측정 테스트도 완료를 했습니다. 오십에서 오십오 데시벨 정도가 나와요. 이 오십에서 오십오 데시벨 정도면 어느 정도냐? 조용한 사무실, 이런 키보드 소리가 들리고요, 복합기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는 그런 조용한 사무실 정도의 소음을 가지고 있는 친구가 바로 이 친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음 걱정 없이, 전기료 걱정 없이, 냉방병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친구가 바로 이 일월의 냉풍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필터 칠 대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 완료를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밑에 물통 있잖아요. 이 물통 피씨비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 또한 완료한 제품이 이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냐? 아니에요, 여러분. 이 위쪽 조작부 보이세요? 이 조작부 또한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 완료한 제품이 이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진짜 어느 누가 이런 조작부까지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를 하겠어요? 계절가전의 명가 일월이니까 하는 겁니다. 이 제품이 제니스 선풍기예요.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막내, 한 달도 되지 않은 막내 선풍기가 바로 이 선풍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간단하게 성능, 기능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키 높이 조절이 가능해요. 가장 낮은 상태 같은 경우에는 약 백 센티미터의 크기를 가지고 있거든요. 성인 남성, 성인 남성의 상체, 상체의 바람이 닿을 수 있는 정도의 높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최대로 높였을 경우 약 백이십오 센티미터. 성인 남성 앉았을 때 머리, 우리 눈썹? 눈썹 머리? 이 정도의 높이를 가지고 있는 친구다 보니까 더 멀리, 더 멀리 바람을 내뿜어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높이 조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좌우 회전도 가능합니다. 좌우 회전, 회전 각도가 약 구십 도, 약 구십 도의 회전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방금처럼 멀리 골고루 골고루 바람을 내뿜어주는 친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제품이 이 제품인 거고요. 당연히 상하, 위아래 목각도 조절도 가능한 제품이 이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풍량 같은 경우에는 삼 단계 조절이 가능해요. 삼 단계 조절, 위풍, 약풍, 강풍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삼 단계 바람 조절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거듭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 아래 발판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정말 좋은 게 뭐냐면은 가장 이상적이고 가장 안정적인 구조인 원형 구조를 채택을 했어요. 중간중간 구멍을 뚫어놨어요.
이렇게 중간중간 구멍을 뚫어놨기 때문에 경량화도 되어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가볍냐? 저희가 경량화를 얼마나 잘했냐? 손가락 두 개, 무게중심만 잘 잡으면 이렇게 손가락 두 개로도 들 수 있을 만큼 가벼운 선풍기. 이렇게 가볍다 보니까 우리 아까 냉풍기처럼 남녀노소, 남녀노소 누구나 손쉽게 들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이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두 번째 제품, 두 번째 제품인 우리 제니스 선풍기까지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이 제품이 바로 일화의 쿨매트입니다. 근데 보시면 여러분 정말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 게 지금 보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약간 은빛이 돌죠. 은빛이 돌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 여름에 뭐가 유명하죠? 원단? 바로 그 풍기인견, 인견, 레이온 원단 혹은 에어컨 원단이라고 불릴 만큼 시원한 원단이 인견. 그 인견이 함유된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에 안 그래도 시원한 쿨매트 더욱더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 안에 있는 젤, 이게 정확하게 말씀을, 용어를 말씀드리자면 폴리머 젤이거든요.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젤이 폴리머 젤인데 이 폴리머 젤이 중국산 아니야? 수입산 아니야? 라고 걱정을 많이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백 퍼센트 국내산 제품이고요. 이 모든, 이 모든 쿨매트 백 퍼센트 made in Korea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입산, 중국산에 대해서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제품이라고 거듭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 체중에 눌려가지고 어느 한쪽으로 밀림 현상, 쏠림 현상을 정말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 걱정하실 필요가 없냐? 고주파 압착 방식, 고주파 압착 방식을 이용해서 이렇게 칸칸이 다 나눠놨어요. 칸칸이 다 나눠놨기 때문에 사용하시면서 밀림 현상, 쏠림 현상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지금 이쪽을 보시면은 마감 처리도 정말 잘한 게 끝쪽, 끝쪽에 삼중 마감 처리를 해놨는데 그 안쪽에 보시면 고주파 압착 방식으로 한 번 더 마감 처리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시다가 터짐 현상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당연히 생활방수 되는 제품이에요. 생활방수 되고요. 양면 사용도 가능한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쿨매트 같은 경우에는 전기를 이용한 냉방 방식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안에 폴리머젤, 이 안에 폴리머젤을 우리 체온을 뺏어가가지고 대류 현상을 일으켜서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다 보니까 냉방병, 전기료, 전자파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세 번째 제품, 세 번째 제품인 쿨매트, 이 쿨매트까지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우리 마지막 네 번째 제품인 우리, 우리 마지막 제품 아이스킹 냉수 매트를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할 텐데, 바로 이 제품이 아이스킹 냉수 매트입니다. 보시면은 진짜 얇아요. 제가 지금 이거 한 네 번인가 다섯 번인가 기억 안 나는데 네 번인가 다섯 번 접었는데도 얇죠? 얼마나 얇냐? 여러분 지금 혹시 카드 가지고 계신가요? 카드 한번 보시겠어요? 정말 얇죠? 그 두께와 똑같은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의 두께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 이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정말 얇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얇게 나왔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저희가 이 안쪽에 냉수관을 넣은 게 아니에요. 냉수관을 넣은 게 아니라 고주파 압착 방식을 이용해서 고주파 압착 방식을 이용해가지고 냉수관을 넣은 것이 아닌 냉수가 흐르는 길, 냉수가 흐르는 길만 만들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시면서 배김 현상, 쏠림 현상, 밀림 현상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제품이 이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똑같이 은빛이 나잖아요. 이 제품 또한 저희가 인견을 넣어놨습니다.
인견이 함유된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에 안 그래도 시원한 냉수 매트 더욱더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이 제품인 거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시원한 느낌을 주는 디자인을 채택을 했어요. 아무리 냉수 매트라고 해봐, 해도 디자인이 막 카페트, 러그, 온수 매트, 불 모양 들어있고 막 이런 디자인은 눕기 싫잖아요, 여러분. 시각적 시원한 청량감을 줄 수 있는 우리 디자인은 영국의 엘로라벨사에 의뢰를 해서 가져온 제품이 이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네모난 것들 보이세요? 네모난 것들, 이게 다, 이게 다 냉수길이에요. 이 냉수길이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느 한 곳만, 어느 한 곳만 시원한 것이 아닌 골고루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이 제품이라고 거듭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제 냉수 매트다 보니까 여기 시원한 물이 흘러야 되잖아요. 시원한 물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어떻게 들어가냐? 이 호스를 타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냉수를 공급해줘요. 아이스킹 냉수 매트 어떻게 공급해주냐? 여기 뒤편에 꼽으시면 돼요. 이렇게 장착을 시키시면 여기에서 시원한 물이 들어가고 다시 순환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 어떻게 냉각 방식을 가지고 있냐? 이 제품도 똑같이 폭포수 냉각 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냉풍기처럼. 냉풍기처럼 폭포수 냉각 방식을 가지고 있는데 일반 one way가 아니라 three-way, three-way 폭포수 냉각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three-way냐? 지금 딱 제 옆에 이쪽에 나가고 있죠? three-way 폭포수 냉각 방식을 어떻게 가지고 있냐? 자, 일단 시원한 물이 들어갔다고 말씀드렸죠? 시원한 물이 순환을 해요. 순환을 하면서 우리 신체와 닿으면서 체온과 닿으면서 따뜻해지겠죠? 그렇게 따뜻해진 물이 다시 우리 호스를 타고 들어옵니다. 호스를 타고 들어와서 이 위에 지금 이거 보이시나요? 구멍 세 개 있는 거? 총 세 방향의 구멍이 있어요. 이 세 방향의 구멍으로 물이 나와서 우리 냉매팩, 냉매팩을 통과하면서 다시 냉각이 돼가지고 그 물을 계속 순환시켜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three-way 폭포수 순환 방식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우리 아까 냉풍기처럼 이 제품 또한 저희가 드리는 냉매팩만 사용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보시면 이 안에 공간이 정말 많이 남아요. 저희가 드리는 냉매팩, 이 냉매팩뿐만이 아니라 일반 가정집에 가지고 계신 아이스팩, 그냥 일반 아이스팩 넣고 사용해도 되는 제품이라고 거듭해서 거듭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을 우리 아이스킹 냉수 매트에 공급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럼 이 안에 뭐가 들어가 있겠죠? 당연히 모터가 들어가 있겠죠? 소음면에서도 또 걱정을 많이 하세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현존하는 모터 중에 가장 좋은 모터, 가장 좋은 모터인 비엘디씨 모터가 적용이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화이트 톤의 깔끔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 이 제품이거든요. 화이트 톤의 깔끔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냉수 매트 쓸 때 막 디자인 촌스러워가지고 막 밑에 침대 밑에 숨기고 책상 밑에 숨기고 해야 되는 것이 아닌 당당하게 책상 위에 올려놓고 침대 옆에 협탁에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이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작동 방식도 정말 쉬워요. 원터치 작동 방식. 한 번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요. 누르면 전원이 켜집니다.
원터치 작동 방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도 우리 어르신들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 바로 이 제품이라고 거듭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월에 아이스킹까지 총 네 가지 상품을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이제 벌써 방송 시간이 다 됐어요. 열사병, 일사병 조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여러분의 현명한 쇼핑을 도와드린 쇼핑 도우미 쇼호스트 금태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